다음 다섯 번째. 빠밤. <laughs> 자, 바른 알미 기반의 소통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우리가 다섯 가지 요소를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요소를 알고 이제 소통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첫 번째, 언어가 소통을 결정해요. 우리 언어. 이제 말하는 연습해야 돼요. 말하는 거. 말을 잘해야 됩니다. 이게 다섯 가지를 알았으면 말이 거기서 제일 중요 요소로 작용해요. 이 다섯 가지 사랑의 요소로 네가 스킨십인 걸 알아. 두 번째는 뭐 이렇게 함께하거나 칭찬하거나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얘한테 뭔가를 해주려면 첫 번째 접근이 필요하고 관계가 필요한데 그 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 소통이 중요한데 이 언어 사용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언어가 소통을 결정하는 거예요.
힘들어.
그 제스처, 말 하는 이 모든 우리의 바디랭귀지까지 포함한 모든 언어들이 다 뭐예요?
이거 거꾸로.
그걸 결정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갖고 있으면 한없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
이게 변할 수 있다고 좀 믿어야 된다.
네, 우리 언어가 변할 수 있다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잠깐만.
그렇죠. 네.
잠깐만요. 책, 잠깐만.
전 반드시 변합니다. 변해요.
오케이. 언어는요, 연습하면 변하게 돼 있어요.
내가 반드시 변해요.
네. 두 번째, 아까 똑같은 얘기가 나와서 그래요. 좋은 말 하려고 애써야 돼요.
네.
네. 자, 좋은 말을 하려고 애써야 되고, 세 번째, 언어도 연습해야 됩니다.
네.
변화하려면. 나는 뭐 이렇게 몰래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야. 이게 아니에요. 언어도 연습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저 욕 좀 안 하게 해주세요. 옛날에 그러잖아요. 우리 여기 산 증인이 있어요. 네. 우리
아, 또 무슨 쌍욕을
아니 쌍욕을 하는 분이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여기 또 자리도 딱 여기 이렇게 앉으셨어.
아니, 조카들 보면 이름을 안 불렀어. <laughs> 그냥 다 별명이 약간 살짝 욕 섞어서 불러. 너무 이쁘니까.
아, 그랬는데 어느 순간 은혜 받으니까 하나님 저 이제 욕 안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때야, 그때야.
근데 바뀌니까 어떻게 돼요? 언어가 바뀌더라고요. 연습하니까. 왜 안 할 거예요? 기도하면서 자기 스스로도 안 하려고, 또 욕 나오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안 해야지. 의식하는 거죠. 네. 그렇게 연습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즘 우리 이인임 집사님 볼 때마다 느끼는 건 뭐냐? 참 귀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 왜요? 처음부터 귀한 사람은 없어요. 근데 변화하고 변화해서 그 자리에 올라간 사람은 그 누구보다 귀한 거예요.
저는요, 이런 분들을 존경하는 거예요. 어떤? 옛날에는 바닥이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진짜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변
변해 있는 거예요. 누구 은혜로? 근데 자기가 변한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은혜로 변했다고 하나님 은혜를 고백하는 그 사람들을 존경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멘.
여러분, 목사는요, 성도들이 바닥에서 있을 때 세우려고 애씁니다. 서서 그 인생을 살아가며 그 사람을 존경하기 시작해요.
음,
목사들이요. 저는 그래요. 제가 존경하는 분들은 누구냐? 바닥이었지만 뭐 학문이 없고 뭐 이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바닥이었지만 모든 인간은 바닥이잖아요. 근데 모든 인간은 바닥인데 바닥에서 하나님을 알고 진짜 변화를 경험해서 언어, 삶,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바뀌어가고 채워져 가는 그 사람들의 삶을 볼 때 존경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바른 알미 소통된 가장 중요한 요소, 언어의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변화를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부정적인 언어 사용을 제거시켜야 돼요. 첫째, 주장하지 마십시오.
음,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분들 참 힘듭니다.
음,
예. 그리고 주장하다가 안 되면 또 설득하려고 해요.
음,
자기 주장을 폈어요. 근데 자기 말을 안 들어줘요. 그럼 옆에 사람 하나하나 이렇게 설득하려고 해요.
음,
예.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설득, 자기 편을 만들려고 해요. 그리고 자기 편 만들고 그 사람들 뭉쳐서 뭐 하려고 그래요? 관철시키려고 해요. 관철이 뭐예요? 자기 뜻을 전달하고 그 사람들이 다 그것을 받아들이게 만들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음,
관철시켜요. 그리고 안 되면 또 뭐예요? 공격해요. 이거 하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합리화해요. 우리나라가 지금 다들 뭐뭐 하고 있어요? 주장하고 설득하고 관철, 공격하고 합리화시키고 양쪽 측면이. 누군가는 잘못했어요. 누군가 문제가 있어요. 네, 그분이 문제가 있었죠. 그런데 그분이 문제가 있는 거를 정리하고 해결하고 그냥 나가면 돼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서로가 옳다고 다시 싸우고 관철시키려고 했어요. 이거는 뭐예요? 바른 언어 사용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뭐가 필요하냐? 긍정적인 언어 사용이 필요해요. 긍정적인 언어 사용이 필요합니다. 연애할 때도 이거 너무 필요해요. 젊은이들이요. 언어 사용에 유의하십시오.
음, 음,
깨어나십시오. <laughs> 바르게 앉아. 그렇게 기대고 있으면 힘들다니까 진짜 힘들다. 자, 봐봐. 긍정적인 언어 사용을 이 책에서는요, 몇 단계로 나눠져 있냐면 5개인가 6단계로 나눴어요. 근데 제가 3가지로 다시 줄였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십시오.
내 말을 주장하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이 뭔 얘기를 하면 아, 오성아 이게 이런 하는 의미지? 라고 이렇게 질문하라는 얘기예요. 이 사람의 의도의 파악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물어보라는 얘기예요. 사랑아 이거 너 이걸 원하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이러고 있어. 어깨도 아프다고.
야, 고개 들어가겠다 야. 씨.
<laughs>
자라 못 되겠다 야.
아니, 얼음 같아, 얼음.
응.
마음이.
자, 지금 이걸 보고 싶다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라는 얘기예요.
응.
네. 이해가 되시죠? 오규가 힘들어하면 오규야 너 이거 때문에 힘들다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라는 얘기예요. 그럼 오규가 뭐라고 대답할 거야? 엄마 나 이 학교에서 이게 있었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규가 아까 저기서 밥 먹길래 제가 물어봤어요. 오규야 요즘 힘들지? 이렇게 물어봤더니 네, 요즘 학교 중학교 때는요 PC방 갈 시간도 있었고 좀 좋았는데요.
<laughs> 귀여워.
지금은요 학원 갔다 와가지고 자기 학교 갔다 오고 좀 쉬었다 학원 갔다 오면 너무 바빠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시에 오면 학원 숙제하고 그리고 늦게까지 한 다음에 자기 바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오규의 삶을 지금 다 파악했어요? 안 했어요? 질문 하나로. 아 그래 오규가 고생이 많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어떻게 알아? 어차피 갈 거? 3년 감사하면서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 오규가 그렇죠. 마음이 이렇게 달라지겠지. 그죠? 사람의 언어가 어때요? 사람의 마음을 끄는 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게 바로 뭐예요? 우리가 첫 번째 질문이 가지는 유형이에요. 자, 질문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제가요, 요즘 학교가 이렇고 이렇고 이래서 또 학원 이래서 이런데 제가 이랬어요. 라고 하는 이 얘기를 정확하게 정보를 들어야 돼요. 그럼 학교 때문에 이렇게 힘들구나. 이렇게 하면 오규가 아, 내 말을 제대로 들어주시네? 이렇게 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경청해서 들어요. 그리고 마음을 알아요. 야, 힘들겠다. 그죠? 네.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꺼졌어요? 그래서 정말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질문을 한번 하시죠. 짝을 한번 지어볼까요? 자, 짝을 한번 지어보세요. 짝 지으라니까 아무도 안 움직여. <laughs> 다들 지쳤어. 자, 움직여보세요. 얼굴만 이렇게 움직여보세요. 거기는 셋이 짝져요. 보경아, 이렇게 셋이 짝지고 여기도 셋이 짝져요. 자, 한번 보라고 눈을 보라니까. 셋이 눈을 봐. 눈을 봐. 눈을 보고 뭘 하냐?
보경아, 내가 서진이 염색해줘서 한번 봐봐.
아, 나도 염색하고 싶어.
해줄까?
하고 싶어. 씨, 우리 엄마 아빠는 안 시켜줘. 씨. 너무 까다로워.
자, 여기 셋이에요, 셋이. 그리고 여기 두 분이고.
아, 뭐 하는데? 아니, 뭐 하는데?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번 한 사람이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요즘 어때? 사랑아, 너 요즘 어떠니?
언니.
저리 가래. <laughs>
아, 이거 왜 하는 거야?
난 너한테 관심이 많아. 사랑아, 너 요즘 어때? 에?
잘 대처.
너무 힘들어요.
요즘 어때?
자, 요즘 어때? 라고 하는 질문이 처음에 딱 만나면 어때요? 우리가 처음에 하면 말하기 참 어려워요. 처음에 누군가를 만나면 말하기도 어렵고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뭘 어떻게 얼마나 많이 얘기하겠어요.
동영상
그런데 너 요즘 어때? 그러면 나 요즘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이래요. 그러면 그때 그 얘기를 들어주고 언니는 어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듣고 하면 서로 마음을 아 나도 그런데 너도 그랬구나 이렇게 알아줄 수 있는 계기가 생기잖아요. 그죠? 이게 대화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대화의 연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아, 불편하다는 얘기지?
너 요즘 어때?
불편하다는 얘기지?
<laughs>
사랑아, 지금 불편하다는 얘기지? 이렇게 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불편하다는 얘기 얘가 알아듣거든요.
난 너한테 관심이 많아.
저리 가라는 거예요. 난 이거에 관심이 많다고. 그렇지? 네 얘기 하지 말라고? 알았어. 자, 여러분 이렇게 긍정적으로 언어를 사용하는 것으로 바꾸라는 얘기예요. 처음 만나자마자 뭐 이렇게 하니까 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막 완전 방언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얘가 아우 됐어. 아우 힘들어 죽겠는데 왜 그래? 이러고 문 닫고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너 요즘 어때? 라고 물어보면 오늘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면 어때요? 오늘 이랬고 처음엔 얘기 안 하려고 해요. 그런데 기다려주면 얘기를 해요. 야 엄마가 물어보는데 왜 대답도 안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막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면 언어의 연습이 되어집니다. 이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질문하기, 듣기, 그 다음 뭐예요? 마음을 알아주기.